TerraMaster F4 SSD NAS 기본 본체와 삼성 990 프로 2TB SSD 4개 그리고 SSD 방열판 구매. 주문하고 바로 다음날 모두 도착하였습니다. NAS를 개인이 집에서 백업용으로 사용하고 외부에서 작업할 때 저장장치로 연결하여 사용할 목적이며 외부 네트워크 사용자와 데이터 공유를 하는 것도 한 가지 용도입니다. 원래 NAS는 동일 네트워크에서 SMB로 사용자끼리 데이터 공유와 백업용으로 활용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나에게는 외부 네트워크에서 클라우드 드라이브처럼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먼저 TerraMaster 홈페이지에서 TOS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여 맥에 설치합니다. 처음에 admin 사용자 계정을 하나 만들어 접속을 하고 2T SSD 4개로 RAID 구성을 하고 저장 볼륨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macOS나 윈도우즈에서 네트워크 드라이브로 연결할 수 있도록 SMB, NFS 공유를 활성화합니다. 외부 네트워크에서 Finder로 연결하여 바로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WebDAV로 연결을 할 수도 있지만 클라우드 동기화를 이용하는 방법이 심플하고 편리해 보입니다. 이렇게 하면 아이패드에서도 파일앱을 이용하여 데이터 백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는 내부 공유기로 네트워크가 구성되어 있어 공유기의 트래픽 관리에서 NAS로 바로 연결이 되도록 포트별로 설정을 해야 합니다.